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은 먹었나요? 아, 먹었다고요? 네, 이렇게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방법 오늘 한번 함께 배워볼게요. 자, 나는 아침을 먹었어 라고 말하는 표현 함께 해볼까요? Chị đã ăn sáng. Chị đã ăn sáng. 네, 어, 이 문장을 보시면 자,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은 베트남어로 đã, đã를 쓸 수 있고요. 보통 동사의 앞에 쓰여요. 어, 그리고 ăn sáng은 어, 먹다의 an과 아침을 의기하, 의미하는 sáng이 함께 써서 ăn sáng이라고 어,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점심을 먹다라는 표현은요. 점심을 의미하는 trưa를 써서 ăn trưa, ăn trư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어, 저녁을 먹다라는 표현은 저녁을 의미하는 tối를 써서 ăn tối, ăn tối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어, 문장으로 한번 볼까요? 어, 누나, 언니인 나는 어, 신문을 읽었어 라고 말하는 표현 한번 볼게요. Chị đã đọc báo. Chị đã đọc báo. 네, 여기서 đọc이라는 표현은 읽다 라는 표현이고요. báo는 신문을 의미해요. 그래서 đọc báo 하면 신문을 읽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어, 다음 문장 보시면요. 어, 저는 nón lá를 샀어요 라는 표현 한번 볼게요. Em đã mua nón lá. Em đã mua nón lá. 네, 어, 아까 mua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제 전에 배웠죠. 사다 라는 의미였죠. 자, 여기서 nón lá가 어, 뭘까요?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요. 자, 이 인형에서 이 인형이 모, 쓰고 있는 모자. 어, 베트남에 여행을 가시면 꼭 이 모자를 구입을 하시는데요. 자, 이 베트남 전통 모자를 우리가 nón lá라고 불러요. 그래서 nón lá를 샀다. 저는 nón lá를 샀어요 라고 말하는 표현 em đã mua nón lá 라고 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어, 나, 형, 오빠가 되는 나는 운동을 했어 라고 말하는 표현 Anh đã tập thể dục. Anh đã tập thể dục. 네, 여기서 이제 tập thể dục은요, tập은 연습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thể dục은 체육, 사실은 운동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뭐 왼손 체조, 뭐, 뭐, 뭐 필라테스 이런 것들을 다 thể dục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tập thể dục을 운동을 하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물어보고 과거 시제 나를 사용해서 어, 대답하는 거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나이가 많은 여성에게 물어보는 어, 무엇을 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Chị đã làm gì? Chị đã làm gì? 자, 우리가 대답을 한번 나는 아침을 먹었어 해볼까요? Chị đã ăn sáng. Chị đã ăn sáng. 자, 한번 더 물어볼게요. 어, 그 무엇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나, 언니 뭐에게 물어보는 표현이죠. 어, 무엇을 했어요? Chị đã làm gì? Chị đã làm gì? 어, 나는 사장님을 만났어 라는 표현. Chị đã gặp ông giám đốc. Chị đã gặp ông giám đốc. 자, 여기서요. 이제 giám đốc이라는 표현은 사장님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근데 앞에 우리가 ong을 붙였잖아요. 이 ong이라는 표현은 사실 할아버지라는 의미도 되고요. 어, 이제 남자를 약간 존칭, 그 높여서 표현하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그 우리가 ông giám đốc이라고 얘기하면 아, 사장님이 남성이구나. 우리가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무엇을 했나요? 라고 묻는 표현. Chị đã làm gì? Chị đã làm gì? 어, 여기서 나는 사진을 찍었어 라고 말할 때 Chị đã chụp ảnh. Chị đã chụp ảnh. 네, 여기서 chụp은 사진을 찍다. 그러니까 찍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ảnh 이 사진을 의미해요. 그래서 chụp ảnh 하면 사진을 찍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어, 보통 우리 한국어는요, 이런 과거라든지 뭐 미래를 표현할 때 어미 변화가 있어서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베트남어는 동사 앞에 나만 쓰면 과거 시제, 과거 시제를 표현하는 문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정말 쉽죠. 자, 우리는 다음 과에서 그럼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